아, 이거 먹을 때 배가 고프지.
장수말벌 애벌레.
이까지가 뭘 쓰는 거야? 그러니까요. 지금 몇 시야 벌써? 소주 볼까? 안 싸요, 안 싸.
음, 안 좋아.
아.
오셔서 같이 드세요. 자주 있는 게 아니에요.
아, 먹었으면 먹어.
아까보다 더 맛있는데.
한참 맛있어.
진짜. 처음 거보다 더 맛있어.
크니까 맛있어.
자, 올해 첫 장수말벌 애벌레 볶아드리겠습니다.
장수말벌 애벌레 첫 장수. 데, 데미지가 큽니다.
이거 양념 안 해도 돼?
안 해도 됩니다.
청양고추에 찔러놓고.
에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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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먹어요. 드세요.
저거는 볶고, 조금 더 볶으면은 노린노린하게 익어.
치즈 좋아하시는 분은 지금 드세요.
이게?